열두 시네. 열두 시에 어떨까 한번 나가서 좀 살짝 한번 뛰어보겠습니다. 해변가 쪽으로 좀 뛰어볼 거고요. 어, 클리프톤 팔, 클리프톤 팔을 신고 한번 뛰어보, 뛰어보려고요. 클리프톤 이게 와서 계속 On Cloud Monster, Cloud Monster만 계속 신다가 이건 이제 방금 처음 꺼냈는데 이것도 좀 신고 뛰어봐야지. 어, 이쪽 참 조용합니다. 원래 이쪽에 사람들이 좀 꽤 있는데, 어, 여기는 아침, 베트남은 새벽 좀 일찍, 아침부터 좀 일찍 시작하더라고 사람들이. 그래서 밤에는 좀 일찍 잘 것 같아요 아마. 이쪽에 또 집들이 있네. 와, 이런 데는 좀 비싸겠다. 여기 핑크 성당 앞을 이제 지나가고요. 어디로 뛸까? 일로 뛸까? 이쪽으로 뛸까? 오늘은 이쪽으로, 인터컨티넨탈 있는 쪽으로 한번 뛰어봐야 되겠네요. 바닷가는 사람들이 없겠죠. 바닷가 쪽, 아, 저 위에 뭐 번쩍번쩍 하는 데 있죠. 저기가 아마 이 클럽일 거예요. 저기 뭐 번쩍번쩍 하는데, 어, 저기 스카이 뭐 루프탑인가? 저기 가서 뭐, 모, 모히또 하나 먹어봐야 되는데, 아, 또 뭐 맨날 뛰어다닌다고. 조용하네요, 역시. 불은 좀 켜져 있어가지고, 불은 다 켜져 있어서 뭐 러닝은 할 수 있겠다. 사람들 드문드문 있고. 여기 한번 뛰어봅시다. 바다 한번 살짝 나가볼까? 계단이 저쪽이요. 아, 뭔가 있다. 여기에 모래사장에 조그만 구멍들이 있던데 거기가 개구멍인 것 같은데 한번 나가서 한번 볼까? 개구멍이 있는지. 젊은 총각들 놀고 있네요. 개가 있네요. 저 조그만 거 저기 있죠? 저런 게 원래는 엄청 많아야지 되는데 저 한 놈 또 오고 있다. 있죠? 얘네들. 아, 밤에 저런 거 좀 잡으러 다니면 재밌는데. 야, 둘이 친구 만났네. 인사해야지. 오, 도망가노. 아, 이런 거.
이렇게 많지는 않은데. 아, 요, 요거, 요거 밤에 요거 맨발로 이 잡으러 뛰어다니면 운동, 운동도 되고 러닝 제대로 되거든. 쟤네들하고 같이 러닝하는 거지. 요거 잡으러 뛰어다니면 재밌어요. 얘네들, 얘네들. 여기는 <clears throat> 이 메인 중심 가다 보니까 개들도 알아. 이 사람들 많은 줄. 저기 지난번에 예전 몇 년 오래됐죠. 혼땀섬, 혼땀 리조트 갔더니 해변가에 저 개들이 막 와 엄청 많은데 되게 재밌던데 밤에 그 잡으러 다니니까. 여기 이제 클럽 앞이라서, 클럽 밑이라서 사람 택시 잡는 사람들이 많네. 아, 여기도 클럽이 있구나. 파라다이스 클럽이. 아, 이게 클럽이었네. 예, 현지인들 클럽이었구나. 날씨는 러닝하기 어, 좋은 것 같습니다. 이게 딱 뛰면은 멈추면 약간 더운가 싶은데 딱 뛰면 바람이 시원해요. 뭐 습하지가 않아가지고 뛰기 딱 좋네. 어, 좋습니다. 여기가 이제 쉐라톤 호텔인데, 아, 이 베트남 사람들의 어떤 건물 양식은 여기 쉐라톤 호텔도 보세요. 좁고 길게, 물론 이제 옆, 옆면에서는 기니까 옆에서는 보면 이제 넓죠. 저런 데도 보면 저게 인터콘티넨탈 호텔인데, 저희가 인터콘티넨탈 여기서 넓죠. 근데 앞에서는 좁습니다. 이제 내가 듣기로는 저 건물, 건물을 요 앞쪽, 앞쪽면, 앞쪽면으로 이렇게 옛날에 세금을 매겼다고 하더라고. 근데 이렇게 보면, 아, 이렇게 보면 좀 이렇게 넓은 게 있어요. 요 넓은 건물들은 보면 이제 관공서들이야. 아, 저기도 뭐 이렇게 깃발 다는 거 있고, 넓은 건-, 건물들은 관공서고, 이런 건물들 보면 다 전면은 좁고 측면, 아, 측면이 넓게 돼 있더라고. 조금 뭐 재미, 재밌죠, 저런 부분들이. 아, 베트남에도 어, 이, 이, 여기 지금 안 보이는데 이 스타벅스인데, 여기 스타벅스에 지금 안 보이는데, 스타벅스가 길을 못 팬다 막. 여기 하이랜드 커피도 있고 얘네들 뭐 커피숍이 동네마다 있으니까 여기, 여기에 보면 여기 스타벅스거든요. 저게 스타벅스인데 스타벅스는 처음 보네. 뭐, 어, 한 번씩 있긴 있을 거예요. 우리나라는 완전 스타벅스가 점령하고 있는데 여기는 뭐 동네 커피도 어디 시골에 있는 커피도 너무 맛있으니까. 어. 베트남에 근무 전에 근무하러 온 게 아니라 이제 출장, 우리 공장에 이제 출장 왔을 때 어디 시골 이제 외곽 쪽에 어디 외근 간다고 나가는데 그 베트남에 대한 정보가 아무것도 없을 때죠. 어디 시골 외곽에 뭐 카페라고 하는데 카페도 아니고 막 그냥 막 가건물 같은 거 있죠. 거기서 우리 주재원 그 분이 커피를 사주는 거예요. 야, 이런 데서 커피 사 먹어도 되나 이런 느낌이었는데 그때 돈으로 시골이니까 그게 뭐 칠백오십 원이었난가 막 이백오십 원, 하여튼 뭐 천 원 안 되는 몇백 원이었는데 카페 이제 지금 유명한 그 카페 쓰다지 연유 커피 그걸 딱 먹는데 와, <laughs> 너무 뭐 너무 맛있는 거예요. 뭐 스타벅스보다 진짜 스타벅스보다 더 맛있다 이런 느낌이 들더라고. 아니 그만큼 커피, 이 베트남이 커피가 유명하죠. 커피도 많이 나고 세계 뭐 한 삼 인가 뭐 그럴 거예요. 커피 생산량이. 여기도 뭐 청소년들은, 예, 젊은이들, 젊은이들은 뭐 밤낮 가릴 거 없죠. 아, 젊은이들 밤은 뭐 길죠. 아, 이렇습니다. 저게 뭐 밤안개 같은 게 딱 끼어 있어서 오, 멋있다. 사진, 사진 하나 찍자. 아, 지금 밤 해무 딱 지금 영상에 보이는 느낌 그대로인데 이 해무인가 이런 게 참 멋있네요. 어, 멋있다. 아, 이게 해무가 아니라 하긴 이 해무가 끼일 리가 있나. 해무는 바다 온도가 차가워야지 이 대기 온도 차이로 하는 건데, 아, 저 이 쓰레기차, 쓰레기차가 아니라 청소차, 청소차가 일으키는 먼지였네. 아, 또 이렇게 또 저 보세요. 저 청소차가 일으키는 먼지였네. 아, 아, 아까는 진짜 멋있었는데 청소차 저 먼지를 이, 이 멋있는 연기의 어떤 실체를 보니까 아, 더 이상 멋있지가 않네. 세상을 막 속속들이 다 알면 안 돼. 적당히 알아야지. 막 적당히 알아야지 세상이 더 멋있는 거지. 사람도 그렇고 사람도 속속들이 다 알면 안 돼. 그냥 막 살짝 알아야지 그 사람도 멋있고 예뻐 보이고 하는 거지. 속속들이 다 알면, 아, 발가락 때까지 다 알면 안 멋있다. 아, 야, 저, 쓰-, 저 쓰레기 먼지다. 아, 모래, 모래, 모래. 자, 또 뛰자, 뛰자.
아, 지금 한 삼십 분쯤 됐거든요. 요, 요 시간쯤 되면 막 너무 영상이 흔들리니까 요 시간쯤 되면 어김없이 아, 그 엔돌핀, 도파민 뭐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향신경성 물질들 이런 것들이 나와서 아 정말 뭐 진짜 뭐 마약하고, 나 마약 안 해봤지만 하고 뛰는 것처럼 정말 기분이 좋아요. 아, 좋다. 아, 정말 나오길 잘했네요. 아, 정말 기분이 좋네. 지금 저 앞에 왜 아까 호텔 위에 호텔 제일 꼭, 꼭대기 스카이 라운지에서 아 제가 아까 열두 시에 나올 때 고민했거든. 내가 그래도 이제 관광객인데 아 뛰는 거 뭐 부산 가서 한국 가서 뛰면 되지, 저 스카이 라운지 가서 저 술 한잔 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했는데 아, 어, 뛰러 나오길 잘했네. 뭐 또 뛰, 뛰고 뭐 시간 되면 또 뛰고 가도 되잖아요. 아, 분명히 저기 스카이 라운지 가가지고 저기서 모히또 시켜놓고 있으면 분명히 그런 생각 들었을 거야. 나는 누구인가, 여기는 어디인가, 뭐 이러고 있었을 거야. 이러고. 근데 지금 뛰니까 얼마나 기분이 좋아. 막, 와, 막 정말 기분 좋거든요. 지금 저기 가서 앉아 있었으면 완전히 뭐, 어, 몰디브, 몰디브 마시면서 뭐 정신은 뭐 모히또가 있다 뭐. 어, 정신은. 아, 저기서 모히또 마실 게 아니라 여기서 이렇게 뛰는 게, 뛰는 게 답이네. 아, 역시 혼자 와가지고 저 혼자 있으면 완전히, 예, 여기는 약간 청소를 젊은 언니가 하고 있더라고. 좀, 좀 도와줄까? 좀 도와, 좀 도와주고 싶다. 아, 여기가, 예? 여기가 몰디브지 뭐. 저기 가가지고 막 모히또 시켜놓고 막 정신만 몰디브 가 있는 것보다, 아, 이게, 이게 낫지. 이렇게 어, 자기 합리화를 시켜야지 또 살아갈 수가 있는 거죠. 아니면 막, 아, 우울증 온다. 예. 여기 꼭대기 이제 스카이 라운지인데 음악 소리 안 들리는 거 보니까 끝났나? 음, 여기 저기 아가씨들 오네. 아가씨들 요 한국 관광객이가. 여기는 뭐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그렇게 늦게까지는 안 하지 싶은데, 어, 어, 베트남 사람들이 여기 이제 아까 어, 요, 요, 요 얘네들이 좋아하는 이 그게 있어요. 둥둥둥 둥둥둥 하는. 옛날에 호치민 근무할 때 또 또 이제 제 친한 친구 용석이 하고 또 이런 친구들하고, 아, 실명 거론하면 안 된다. 실명 거론하면 안 된다. 하여튼 뭐 클럽 좀 이 잡듯이 또 잡고 뒤집고 다녔죠. 클럽 좀, 너 클럽에서 좀 놀았습니다. 그러니까 요 얘네들만의 이, 이 베트남 사람들이 좋아하는 이 그 박자가 있어요. 그 클럽 특유의 둥둥둥 둥둥둥 뭐 이런 거 있어. 아, 얘네 이게 딱 들으면 어떤 느낌이 오는 게 있어. 뭔가 둥둥둥 둥둥둥 딱 얘네들이 좋아하는 그 박자가 있더라고 항상. 그러니까 처음엔 그게 좀 이상했는데 나중에 있다 보니까 또 그 둥둥둥 둥둥둥에 또 맞춰서 춤을 추게 되거든. 사람은 또 적응의 동물, 동물인지라. 하노이, 하노이에 또 클럽 여행 가도 재밌어요. 뭐 그냥 오천 원짜리 맥주 하나 시켜놓고 그 둥둥둥 둥둥둥에 이렇게 딱 춤추면 몸 좀 흔들어주면 그루브도, 그루브 좀 타주면 좋습니다. 아, 좋네요. 아, 야밤에 이제 러닝만 좀 해야지 했는데 또 야밤에 또 방언 터져가지고, 아, 지금 뛰는 것보다 말하는 게 더 힘들다. 뭐 어찌됐든 칼로리 소모만 되면 되죠. 뭐. 아, 이게 이제 계속 뛰고 말하면서도 느꼈는 게 이 클리프톤 팔의 에잇의 부드러움은, 클리프톤의 부드러움은 정말 이거 어떻게 말로 표현해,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이거 이건 또, 어, 온 클라우드 몬스터의 또 cushioning하고는 또 완전히 또 좀 다른 느낌이거든요. 예, 우리 또 감성 러너들은 알 수 있겠지만, 그러니까 뭐가 더 좋다고 말할 수 없을 정도로 이것도 너무 너무 좋다. 자, 오늘 야간 러닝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치안이나 이런 거는 뭐 밤에 근데 별 사람 없는데 뭐 위험한지 잘 모르겠어요. 관, 관광지 또 한 중심이고 하니까 물론 혼자 둘이는 좀 항상 또 어딜 가나 좀 조심해야 되겠지만, 남자들 그냥 나와서 뛰고 또 야간 산책하고 하기에는 뭐 전혀 그냥 한국하고 똑같아. 뭐 전혀 위험한 거 모르겠다. 아, 한국이 뭐 더, 더 무섭지 뭐.
아, 이 보티크 호텔 정말 좋네요. 이 호텔에 그 딱 호텔 문 열고 딱 들어오면서 느끼는 그 뭐랄까 이게 향긋한 이, 이 향기, 내음, 아, 이 정말 좋다. 이게 이게 싸고 정말 좋습니다.